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주디님 오랜만인 것 같아요. <laughs> 안녕하세요. 응. 비비언님 안녕하세요. 아이고. 아, 진짜네. 아, 수정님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 입고된 애기들 보여드리려고. 되게 귀엽지 않습니까? 벌써부터? 사실 안에 내부는 엉망진창인데 제가 조금 설명해놓고 얘네들 또 이제 검역약도 좀 치고 얘네들 상태도 보고. 아, 윤지님 안녕하세요. 진짜 오랜만이네요. 그죠? 라이브 방송하는 건 되게 오랜만인 것 같아요. 저도 매번 할 때는 또 필 받아서 하다가, 그죠? 요새 일이 많았어요. 지금 보시는 애들은 <clears throat> polka dot라고 하는 건데 이게 프림신의 오란다인데요. 점점 이제 rosetail하고 비슷하게 가는 것 같잖아요. 얼굴도 지금 동그랗고 그 다음에 몸에 도트 무늬도 보면 요게 일본 난주한테는 사슴 무늬라고 하거든요. 사슴 무늬라고 하는 건데 요게 되게 고급 난주로 쳐요. 일본 난주는. 근데 이제 이분도 요렇게 도트 무늬를 좋아한대요. 태국이니까 영어로 도트라고 하는 거겠죠. 일본은 이제 한문으로 뭐 이래저래 따져서 사슴 무늬라고 하지 꽃사슴 무늬라고 하던데. 귀엽죠, 귀엽죠. 머리도 옆모습 보면 되게 동그래요. 생각보다는 비싸지 않을 겁니다. 제가 이렇게 여기서 또 가격 오픈하면 이게 항상 말씀드리는데 어떤 분들은 가격을 오픈해 놓으면 더 접근하기 쉬울 것 같아요. 그러고 정말 죄송하지만 진짜로 구매하시는 분들은요, 이렇게 가족분들에게 양해를 구하고 약간의 가격을 다운시켜서 이렇게 구매를 하시는 분들 생각보다 많습니다. 그래서 조금은 귀찮으시더라도 댓글 부끄럽지 않게 달아주시면 저도 매번 귀찮을 수도 있겠죠. 제가 일이 많으니까. 근데도 제가 달아드려요. 정말. 귀찮아하지도 않고 달아드리기 때문에. 예쁘죠? 얘는 먹눈이네, 지금 보니까. 먹눈이에 입술이 있네. 근데 이제 육혹이 또 눈을 가려놓으니까 더 까매 보이네요. 그렇죠? 요거는 이제 아직 머리가 덜 나왔어. 원래 프림신의 농장 오란다가요, 약간의 long body랑 이제 꼬리가 되게 길었어요. 그리고 머리는 좀 작아요. 머리가 작고 애들을 크게 만들어서 줬거든요. 얘네들이 로즈보다 종어가 큽니다. 약간 점보 사이즈를 되게 좋아해서 큰 애들하고 그 rosetail처럼 화려한 꼬리의 애들을 이제 이교잡 시켜가지고 얘네들이 나오는 애들이에요. 그래서 로즈 못지않게 이렇게 뱃살을 보면 많이 주름이 집니다.
근데 이제 점점 체고도 좋아지는 것 같아요. 동그랗게, 그죠? 아직 로즈만큼 다 동그랗진 않은데 오히려 동그란 거 이제 뒤집는다, 부레가 잘 온다 해서 부담스러우신 분들 많거든요. 그래서 제가 요거 보세요. 잘 보세요. 요게 이제 메인항에 바닥이 저희가 물롬 수영장이고 이제 옆에가 까맣잖아요. 그래서 이제 까만 면을 좀 유지를 하면은 요런 아파치가 색이 덜 빠진다. 보호색 때문에 요런 게 있거든요. 금붕어도 색깔 바꿉니다. 그래서 이제 조금 빨리 연해질까봐 제가 이렇게 넣어놨어요. 보이시죠? 근데 안에 들어가면 제가 5마리를 빼놨거든요. 얘네들은 지금 요 녀석은 지금 요거 폴카도트가 되게 좀 이렇게 뚜렷한데 몇몇 녀석은 그냥 홍백이 같아. 아파치 같아. 그죠? 그리고 요 녀석들이 지금 이제 도트 무늬가 뚜렷한 포인트가 되겠죠. 근데 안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제 요 녀석들 잠깐 보여드렸고, 우리 로즈 판다 진짜 귀여운데 이거 제가 홍두깨 마누라라고 마나님이라고 제가 했던 거. 이거 하마 얼굴. 이거 까만 거 생겨. 얘도 판다처럼 까매질 것 같아. 여기 까만 애들도 있고 지나가는 김에 보여드릴게요. 얘가 오씨 오란다. 오씨네 오란다 애들 큰 거 점보 사이즈고. 제가 안에 들어가 보면 저희가 이제 이중이잖아요. 지금 완전 지저분하기 때문에 여기 폴카도트 애들 얘네 이쁘죠? 이게 숨겨놓은 게 아니고 이제 마리수를 좀 유지하기 위해서. 저것도 예쁘지 않아요? 저 안에 거. 얘도 되게 귀여운데. 그쵸? 완전 무늬가 뚜렷해요. 요렇게 해가지고. 잘 나오나요? 요런 식으로. 예쁘죠? 요 아이도. 암수는 아직 안 나눠놨는데 요 아이도 진짜 예쁜 것 같고 헤드랑 또 요 아이들이 좀 매력적인 것 같습니다. 요렇게 이제 핀이 조금 저렇게 이제 찢어지고 온 거 요런 거는 다 붙는다고 말씀드렸죠. 근데 휜 거는 잘 안 돼요. 놀러 오세요. 저희는 카페랑 같이 있기 때문에. 얘도 되게 우악스럽게 생겼다. <laughs> 입술도 립스틱을 어떻게 칠한 거야? 짜장 묻힌 것처럼 칠했어요. 이봐요. 윗 입술을 되게 웃기게 칠했네. 얜 코봉이고. 귀엽죠? 운영 시간은 이제 보통 9시라고 보시면 되고 9시 이후에는 있어도 안 열어드립니다. 제가 그때는 잔업을 하는 시간이기 때문에 틴트 바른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 행사했던 거 기억하세요? 오늘 급 행사했던 거? 찔은 얘네 뭐냐면 제가 이제 밝은 색상 워낙 많이 찾으시는데 제가 써놨죠. 이벤트이기 때문에 밝은 색상은 한 마리. 여기서 예쁜 거 지금 화이트 타이거랑 그 다음에 밝은 색상 제가 빼놨어요. 요거랑 요 애들 조금은 어두워도 이제 그레이나, 근데 얘네들도 커가면서 색깔 바뀌겠죠. 그래서 내가 랜덤으로 퍼줄 겁니다. 이게 흰색 두 마리 없어. 그런 거 없어. 근데 심지어 지금 하셔도 안 돼요. 품절이야. 오늘 이벤트로 끝났어. <laughs> 마리수 없습니다. 귀엽지? 안 한 거 후회스럽지? 내가 이벤트 할 때는 진짜 이쁜 애들이라고요. 하자도 없어요. 꼬리도 예쁘잖아. 이거는 특별히 부착 끝났어, 끝났어. 이게 마리수가 부족해요. 마리수가 부족해서 그냥 바로 다 오늘 그렇게 인기가 있을지 몰랐어, 베이비들이. 오랜만에 작은 애들 들어왔는데. 그래가지고 핀 하나도 안 부러지고 다 잘 들어왔습니다. 벌써 날아다녀요. 잘 데리고 있다가 검역 한번 하고 월요일날 벌써 똥 싼 거 봐요. 애들이 건강해가지고 그래요. 다 집에 가죠. 그죠? 그리고 또 제가 좋아하는 우리 삼색이가 들어왔어요. 근데 삼색이들이 얼마나 개성 있게 생겼는지 이거 보세요. 얘 봐, 이게 눈 너무 땡그랗지 않습니까? 얘도 너무 웃기게 생긴 거 있죠? 얘 완전 판다 스타일인데 앞에가 찐꼬예요, 찐꼬. 저 녀석은 머리가 빨갛고 몸통이 까맣고. 근데 케어를 삼색이들은 좀 잘해야 돼요. 이거 컨디션 조절이 쉽지 않아. 얘는 유일하게 먹눈인데 너무 이쁘죠? 와우, 얘는 위에서 보면 더 이쁘다. 이게 잘 안 보이네, 초점이. 이게 진짜 이뻐요. 머리가 약간 약한데 요 녀석이 내가 볼 때 색깔이 진짜 이쁘고. 근데 요 되게 이쁘거든요. 이거 궁둥이 지금 앉아있는 거. 요거 지금 저거 되게 이쁜데 지금 이제 처음에 수조에 들어가가지고 지금 맹탕맹탕 거리고 있어요. 진짜 이쁜데 한 번만 보여주면 안 되겠니? 얘들 진짜 귀엽죠? 눈 대따 크고. 요것도 가격 그렇게 나쁘지 않습니다. 사이즈도 좀 있고. 나중에 캡처해가지고 한번 주세요, 베타맘님. 저거는 완전 판다의 정석이죠. 그 헬멧 쓰고 있던 거. 그 다음에 저기 까만색 판다도 이쁜데. 제가 상급이지. 쟤 진짜 이뻐요. 앞에 코가 이렇게 눌린 애들이, 앞에 코가 눌린 애들이 이렇게 약간 요렇게, 살이 찌면은 더 이뻐요. 그죠? 다시 봐요. 제가 녹음해 놓을게. 얘는 조금 더 살이 쪄야 돼. 그러니까 요런 애들은 살이 조금 부족해. 그래서 약간 저 녀석도 예쁘고. 근데 이제 삼색이는 얘네들은 이제 연못에서 오거든요. 그래가지고 조금 케어를 해야 돼요. 어항 들어가면 어항 적응하는데 좀 걸려. 아, 요 녀석 예쁜데 안 보여주네? 어쩔 수 없지. 그럼 단독 사진 찍을 때까진 기다려야지. <laughs> 그래가지고 요런 식입니다. 애들이 지금 이제 막 들어가가지고. 쟤 진짜 이쁘거든요. 앞에 화방이 내가 떠드는 동안 보여줄까 싶어가지고 기다리는데 보여주기 싫답니다. 제가 쟤는 나중에 단독으로 뭔가를 보여드려야겠어요. 얘가 정석이죠. 머리 봐. 으이구 진짜 여드름 다 들어가지고.
요렇게 해서 한번 다시 봐주세요. 이 녀석들도 귀여워. 화방들이 이번에 이렇게 볼렁볼렁 튀어나와서. 이거 콧구멍이에요. 이거 자르면 안 돼. 곰팡이 아니에요. 콧구멍이라고 해줘요. 콧구멍. 아니 우리 손님들 중에 가끔 요 애들 이제 해가지고 저거 잘라줘야 되냐고 막 닦아줘야 되냐고 그러시는데 그러는 거 아니에요? 이건 콧구멍. 이건 코털이라고 보면 돼. 코털. 우리 빙금 안녕. 알 싸제 끼고 이제 멀쩡해요. 이제. 알맹님 아이? 알맹님 아이가 누구더라? 아, 우리 키린하고 내가 불을 꺼놔가지고. 어디 보자. 아이샤. 여기 키린. 진짜 곰팡이라고 하시는 분들 계세요. 우리 키린. 얘들하고. 어머, 얘가 얼굴 보여주네. 얘가 큰 놈이죠. 이제 작은 놈. 요 녀석하고 그 다음에 아이고 아이고 전미 스피드. 우리 전미들. 요게 작은 전미, 요게 큰 전미. 이제 좀 진정돼갖고 얼마나 알을 싸는지. 전미는 멍충미의 대가입니다. 귀여워요. 요렇게 해서 전미들도 보여드렸어요. 제가 오늘 마무리해서 소개해드릴 것 있지 호두야, 그죠? 저희가 안전문을 달았습니다. 아, 강호금 있죠? 강호금 있는데 여기가 제 사무실인데요. 우리 아롬이가 지금 대답 삐져 있거든요. 아롬 인사드려. 아롬. 우리 마스코트 둘째인데 지금 셋째가 와 있거든요. 그랬더니 둘이 안 친해서 엄청 싸웁니다. 우리 친해지길 바래를 이제 찍을 거예요. 한 달 동안. <laughs> 제가 볼 때. 얘는 아무 생각이 없는데 쟤가 난리더라고. 둘째가. 둘째 충격. 지금 삐져가지고 저러고 있어. 귀엽죠? 얘는 소개해드릴게요. 요 녀석은 제가 A2B 실장님네 갈 거예요. 얘는 성격이 좋습니다. 개냥이에요. 인사드려. 얘가 이름이 비너스입니다. 우리 비너스. 강아지 수준입니다. 막 잡아당겨도 돼요. 귀엽죠? 아우, 야, 떨어져, 떨어져. 거덩치에 떨어진다. 인사드려. 다음에 서울에서 봬요. 그래. <laughs> 아테나, 떨어져, 떨어져. 오지마. <laughs> 귀엽죠? 나중에 물롬 오면 보실 수 있어요. 보러 오세요. 아로마! 아롬! 저 대답도 안 해. 원래 대답하거든요. 아로마! 저 삐졌어요. 저 진짜 삐졌어. 저 봐. 요즘 심기 불편합니다. 호두야, 인사드려. 자, 나중에 금붕어는 돌려보세요 해. 귀여운 척 하지 말고. 이 혀 내미는 거는 귀여운 척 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금붕어는 캡처해가지고 보여주시고, 강호금들도 제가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힘들어. 이제는 라이브를 끄도록 하겠습니다. 얘네들이 자고 있어요. 안녕. 그래도 금붕어로 마무리해야지. 자, 요거 올려놓을게요.